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2000달러 에어드랍 정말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요. 요 에어드랍 어떻게 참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000달러 하면은 지금 돈으로 얼마냐? 2000달러 하면은 지금 굉장히 피크예요. 1달러당 1358원 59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3개월 사이로 봤을 때도 가장 지금 피크치를 찍고 있다라는 걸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설명을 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생각난데, 엔화 같은 경우는 지금 800원대까지 떨어졌다라는 거 좀 보면은 굉장히 많이 뭔가 엔화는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미국 달러는 계속 오르고 있다라는 걸 우린 좀 살펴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거에 따라 270만원 상당의 에어드랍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AMA 이벤트예요. FXY Team is coming November 이렇게 3rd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자, 보면은 그 3일에 한다라는 거예요. 3일 오전 10시에서 UTC 시간 기준으로 한다고 돼 있죠. 그러면 오후 19시, 그러니까 오후 19시가 아니라 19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후 7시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일단 100명의 위너를 뽑는다고 했고 2000달러니까 각각 20달러씩 가져가면 대충 치킨 한 마리 값은 나온다. 그렇죠? 배달비 포함해서. 자, FXY 토큰이라는 걸 준다는 거고요. Follow me에서 플록시페이라고 돼 있죠. 사실 플록시페이에 대해서는 과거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지금 플록시페이 이벤트가 또 있고, 자, 좋아요도 눌러주면 좋고 리트윗하고 여기서는 친구 3명 태그하라고 돼 있죠. 정말 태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Z 쪽부터 볼게요. 항상 Z 쪽에 제 친구들은 Z 쪽에 사람이 있었어요. 자, Z에서 둘 하고 A 쪽도 한번 보고 A 쪽에 채널 A가 뜨네요. 자, 그리고 Q 쪽도 이렇게 떠 있는 분들이 많이 없고, 자, 요렇게 세 분을 태그하고 요번엔 한번 답글을 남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좋아요도 하나 눌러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서 텔레그램 들어가라고 돼 있죠. L뱅크 텔레그램 입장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L뱅크 거래소 채널에 들어왔는데 L뱅크 거래소는 11만 3,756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록시페이도 들어가 줄 건데 플록시페이 1,579명 되어 있죠. 여기 일단 들어가 줄 거예요. 다른 곳들은 없는지 확인하고 다른 것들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네요. 일단 자그마치 1,500명 정도 참여했다. 그리고 여기에 봇 돌리는 사람들도 일부 있을 거니까 그런 사람들을 감안하면 좀 더 경쟁률이 낮아질 수는 있겠다라는 느낌이 좀 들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겠고 텔레그램 각각 들어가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폼스글이라고 돼 있죠. 구글 폼을 작성해주라는 뜻인데 구글 폼에 들어가면 내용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FXY AMA with L뱅크라고 해서 2,000달러 airdrop이라고 돼 있고 팔로우 해서 두 개 아까 각각 했죠. 좋아요 리트윗 친구 3명 태그 했죠. 그리고 L뱅크 거래소, 그 다음 FXY 여기 각각 텔레그램 들어갔죠. 자, 요 정도 하면 되겠고, 자, 다음을 넘어가면은 이 L뱅크 거래소 가입인데 여러분들 L뱅크 거래소 다들 가입은 돼 있으실 거고 폼을 작성해달라라는 내용인데 구글 폼을 이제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자, 11월 3일 오전 10시 UTC 시간 기준이고요. 아래 내려서 주의사항 한번 볼게요. 자, 답변은 한 번만 제출 가능하고 L뱅크 계좌 보유자만 보상받고 영업일 기준 7일 이내에 배포가 되고 여러 계정을 사용하면 보상을 받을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메일 주소 적어줄게요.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적는 거라 제 거 적는 게 아니다라는 거. 자, 두 번째 트위터 계정인데요. 트위터 오랜만에 설명을 드리는 것 같네요. 트위터 여러분들 화면에서 좌측 하단에 홈 버튼이 있고 좌측 상단에 프로필 버튼이 있으면 얘를 눌러서 여기에 나오는 골뱅이를 포함한 영문 숫자 또는 영문으로 된 거 있죠. 어쨌든 골뱅이가 붙는 거 그거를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 다음에는 L뱅크의 사용자 아이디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뭐 여기에 또 가져오죠. 야, 과거에 이랬던 적도 있구나. 이거 되게 추억의 짤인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보면요. 여기 보면 좌측 상단에 이 프로필 버튼 누르는 게 있습니다. 이 프로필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얘를 눌렀을 때는 이렇게 user ID라고 떠 있는 게 있어요. 여기 복사 버튼이 있고 user ID에서 돼 있는데 이 복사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돼요? 복사가 돼서 이쪽에다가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일련 번호 아마 영문 숫자 같이 돼 있을 겁니다. L뱅크 거래소 일련 번호 아마 LB로 시작할 거예요. LB, LBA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거를 여기다 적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다음 내용 보면 귀하의 L은행 계좌대인데 L뱅크 그 거래소에 대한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계정을 여기다 입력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시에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하셨다면 휴대폰 번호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메일로 가입하셨다면 당시 가입했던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관한 질문입니다 해서 나오는데요. 요 질문을 할 땐 좀 더 도움을 받으려고 하면은 파파고로 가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된다? FXY 토큰에 대해 상장 가능성, 한국 거래소 내에 상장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남기는 거예요. 자, 복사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써주고, 귀하의 리트윗 링크 돼 있죠? 아까 트위터 리트윗 하셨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프로필로 돌아가셔서 아래 좀 내려보시면 여기 공유하기 버튼 누르고 링크 복사하기 하신 다음에 뭡니까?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러면 거의 끝나가요. 마지막은 귀하의 텔레그램 사용자 이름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 텔레그램 사용자 이름은 여기 좌측 상단에 3단 바를 눌러서 이쪽에 설정을 누른 다음에 그러면 여기 프로필이 사진이 떠 있고 이름, 전화번호, 뭐 골뱅이를 포함한 영문 숫자 또는 영문 돼 있어요. 그리고 프로필 수정인가 여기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요거 눌러가지고 여러분 여기 있는 거 그대로 갖다 써주면 됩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을 저랑 똑같이 쓰시면 안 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지 여러분들한테 이거 적으라고 얘기한 게 절대 아니에요. 자, 제출 버튼 누르면 응답이 기록되었다고 뜨고 사실상 이제 에어드랍 이벤트는 종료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셔서 빠르게 2,000달러 에어드랍 받는 이벤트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 보시고 빠르게 참여하셔서 모두들 우리 리치 여러분들이 에어드랍 이벤트에 당첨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